같이 연습시키는
사랑해주세요.
원래 하던 사업이 있는데 사업 오늘 추진 좀 하려고.
네.
그때 설명드렸던 제 밑에서 일하는 분이고 32 우리 형님, 형님이지만 내 수하 BTS라고 알잖아요.
네. 네.
오늘 전 멤버요.
전 멤버요?
네, 연습 중간에 사건이 있어가지고
메인 보컬.
네.
저희가 엔터테인먼트를 하나 차리려고 하는데 못다한 꿈을 위해서
제2의 BTS를 만들겠다. 제가 이제 로드 매니저 쪽이고 이제 사장님.
네, 로드매니
이분이 이제 저희 회사의 댄스 선생님.
비즈니스 관계.
다 어벤져스처럼 다 모여. 전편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분을 이제 다시 옛날 꿈을 되찾고자 다시
네.
남자 아이돌
연습하고 있어요. 이제 마카레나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아이돌들은 기본적으로 익혀야 되는 그 루틴인데.
아, 되나요?
마카레나에서 <laughs>
관절이 안 좋아져갖고.
이름 제가 좋아하는 예명이 하나 있는데 원래 옛날에 쓰던 거예요. 체리라고.
체리요. 네.
체리보이예요.
어,
다음 세대를 책임질 우리의 새로운 아이돌 체리보이예요.
네. 저기
체리보이. 내년 8월에 싱글 나와요. 스포되니까 확실하게 교육을 시켜서 또 완벽한 아이돌로서 국민들이 이제 사랑을 받기 위해서 구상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럼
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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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Pinocchio, désarticulé.
뭐 하세요 지금?
지금 뭐 GD랑 소통하면서 이거 지금 하나씩 스타일리스트 맞추고 스타일 그 맞추고 있거든요. 컨셉. 의상 컨셉 다 있습니다 저희.
역시 일 잘해 우리.
아,
일 잘해.
잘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체리보이 사랑해주세요.
찍지 마세요 그거.
아, 예.
걔한테 혼을 좀 나가지고 인터뷰 사연 아니거든요.
아, 아, 그러면 이분 지금,
근데 한번 해드려. 아니 기죽지 말고 제대로 얘기해.
알겠습니다.
아니 막 많이 혼내는 건 아니고 다음 앨범 준비 중이어가지고 비밀이어서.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나설 때는 끼일 때가 아니어가지고 대단한 분이시죠. 엄청나게 성공하셨죠.
근데,
그러니까 뭐 다음 주에도 그 빌 게이츠랑 스티브 잡스랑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죠.
지,
왜냐면 자본으로 밀어붙이는 거기 때문에 멜론 음원 차트도 사고 탑100 차트 다 돈으로 사고 돈으로 하는 거죠.
음.
돈으로.
아, 그래요?
체리보이 할 수 있어.
네. 이제,
체리보이 내년 8월 싱글 데뷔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네.
근데 뭐 요즘 세상에 돈으로 응?
Flex 하는 거 나.
안 되는 게 어딨어요? BTS 이 새끼들 내가 응?
그런 거. 왜요?
BTS 빌보드에 올라.
네.
<laughs> 잠깐만.
빌보드죠.
BTS 그냥 된 것 같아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돈만 있으면.
하세요?
저는 이제 빨리 출발해야지 걸어서 지금 새벽 2시 전까지는 집에 도착할 수 있어가지고.
네.
여러분 저희 소속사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공모를 받고 있어요.
네. 음.
아닙니다. 이것저것 했는데 오늘 배웠던 거 다 마무리하면서 오늘 보여줄까?
아, 예.
보여줄까? 하나, 둘, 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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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사, 둘, 사. 아, 진짜 많이 들었네.
아,
이 들어가면 내년 8월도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충분히 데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뷔
박수 주세요, 매니저.
아, 음중 기본이죠, 그거는. 돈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제일 쉬운 거죠.
음중이랑.
음중 같은 소리 아니야. 그 뭐지, 그 앨런 쇼?
앨런 쇼 같은 데부터 일단 시작을 해야죠, 처음에는.
앨런 쇼? 얘네?
아, 소됐을까?
했잖아요.
아, 그죠.
지금 출발해야 이제 빠르면 5시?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이 체리보이님 이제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네네네.
자, 갈까요?
두 네, 조심 운전하세요. 가세요.
체리보입니다.
와.